자, 이번 시간에는 2절 saturated liquid, 포화액 증기 혼합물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자, 그래서 여기 P나 T, V 선도를 보면은 이제 여기 이 선을 따라서는 이제 포화액이고 여긴 포화증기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섞여 있을 텐데, 이렇게 분리되어 있을 텐데 여기가 이제 critical point, 임계점이고, 자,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이제 이런 식으로 이 두 개의 상으로, 하나는 액체상이고 하나는 기체상인데 이것이 이제 섞여 있다, 이렇게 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의 어떤 평균 비체적을 생각하자는 얘기죠. 자, 그래서 우리가 그 quality X다 하는 것이 이제 우리말로 하면 건도, 얼마나 건조하느냐, 그런 거죠. 그래서 그 X는 그 혼합물에 있어서 전체 질량분의 기체상의 질량으로 정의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 질량은 액체상의 질량 더하기 기체상의 질량. 그래서 이제 기호로는 이런 식으로 쓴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관련식을 한번 유도를 해보면, 자, 그 계의 그 부피라는 것은 액상의 부피 VF 더하기 기상의 부피 VG다 하는 거고, 자, 그 액상의 부피라는 거는 이제 비체적 소문자 VF를 도입해서 그 비체적이 이제 그 quality X라는 것을 먼저 쓰면은 X는 이제 이게 quality인데 우리말로 하면은 건도.
자, 비체적, 여기 B는 그 비교한다는 비자라고 그랬죠. 비체적 V는 시스템의 체적 대문자 V 나누기 시스템의 질량 M으로 이제 정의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액상의 VF라는 것이 이제 그 질량, 액상의 질량 MF, 액상의 비체적 VF 이제 이렇게 쓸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기상도 마찬가지로 해서 이렇게 쓸 수가 있고, 자, 이것을 갖다가 이제 우리가 평균값의 개념을 도입하면은 V average MT 이런 식으로 이제 이걸 쓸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MF는 total 질량에서 기체상의 질량을 뺀 것이고, 그래서 그것을 대입해 주면은 이렇게 쓸 수가 있고, 양변을 MT로 나누어 주면은 이제 여기는 1이고 이게 바로 quality X고, 그 다음에 이것도 quality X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떤 그 포화액과 증기의 혼합물의 평균 비체적을 이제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것을 이제 또 다르게 V average는 이제 VF 더하기 X VFG, VFG라는 건 이제 기상의 비체적에서 액상의 비체적을 뺀 것일 때 이렇게 쓸 수가 있다는 거고, X를 구하면은 이제 VFG분의 average 마이너스 VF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그 비체적뿐만 아니라 그 내부 에너지 U의 평균값도 이렇게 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엔탈피의 평균값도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그 Y라고 쓰면은 어떤 Y 평균값은 그 액상의 YF 더하기 건도 X 곱하기 YFG다 하는 거죠. 그래서 Y에는 이제 비체적도 올 수 있고 내부 에너지도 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엔탈피도 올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이 평균값이라는 걸 이제 그냥 또 그 평균이다 하고 당연히 인식을 하고 그냥 이렇게 쓴다는 거죠. 원칙적으로는 그 포화액과 증기의 혼합물에 있어서 예를 들어 비체적이다 그러면 그것의 이제 평균값이다 이렇게 써줘야 되는데, 우리가 편의상 그냥 이제 이 하첨자는 띄고 이렇게 그냥 V라고 쓰는데, 우리가 이것은 이제 어떤 믹스처, 혼합물의 평균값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할 것이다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있는 그림을 보면은, 자, 이러한 P나 T, V 선도에서 이제 여기가 이제 혼합물, 그리고 A점은 이제 바로 포화액, C점은 이제 이것이 열을 받아서 다 포화액이 다 포화증기로 된 상태고, 여기 있는 AC 상에서 어떤 그러한 그 혼합물이 혼합물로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적당한데 이제 어떤 평균값이 있겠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요 차이 VFG라는 거는 기체상에서 액상을 뺀 바로 요 길이가 되겠고, 그 다음에 평균값에서 액상의 비체적을 뺀 요것이 그건데, 바로 건도라는 것은 이 길이분의 이제 어떤 이 길이다 하는 것이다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V로 나타냈죠. 그 평균값 V라는 것은 그 액상의 비체적과 기상의 비체적 그 사이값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선을 따라서 이제 그 혼합물이 존재하는 거고, 여기서는 포화액으로만 있고, 여기서는 전부 다 이제 기화가 돼서 포화 기체로만 있게 된다는 거예요. 자, 예제 3의 4를 한번 풀어봅시다. 그래서 이것이 pressure and volume of a saturated mixture. 그 어떤 믹스처에 있어서 그 압력과 부피다 하는 건데 여기 또 이제 rigid라는 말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제 그 전에도 나왔지만은 그 실린더 피스톤처럼 이렇게 계의 부피가 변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딱 고정이 된 탱크다 이거예요. 자, 10kg의 물이 90도씨다. 그래서 8kg은 액체 상태고 나머지는 vapor 상태다. 그랬을 때 이 탱크의 압력을 구하고 그 다음 탱크의 부피를 구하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금 하는 것은 그 표를 활용하는 것이다 하는 거죠. 우리가 어떤 공식이 있어서 공식의 값을 대입해서 그 결과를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표를 보고 찾아내는 또 그런 방법이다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물의 경우에 이제 지금 이것이 그 포화액, 포화증기 혼합물로 주어졌죠. 자, 그랬을 때 온도가 90도씨다 하면은 이제 테이블 A의 4다는 걸 찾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목차로 가서 테이블 A의 4를 봅시다. 자, 그래서 이제 90도씨일 때 표를 읽는 거예요. 90도씨일 때 압력이 70.183, 단위는 킬로파스칼이었죠. 포화 압력이 이제 그렇게 된다 하는 거를 표에서 읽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자, 이것이 이제 답이다 하는 거고. 자, 똑같은 요령으로 그 표에서 이게 아니고 자, 표에서 이제 90도씨일 때 이 여러 가지 양들이 있죠. 비체적 내부 에너지. 그러니까 이게 소문자 U니까 뭐 엄밀하게 따지자면 specific internal energy겠지만은 그건 또 이제 생략을 한다는 거죠. 문맥에 따라서 이게 킬로그램당 내부 에너지인지 아니면 그 계의 내부 에너지인지는 이제 문맥에서 이제 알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엔탈피도 단위는 킬로그램당 킬로줄. 그 다음에 엔트로피, 킬로그램 켈빈 이 분모로 들어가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값을 읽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부피 계산일 때는 이제 액상의 그 비체적, 또 기체상의 비체적. 그래서 여기서 이런 0.001036, 2.3593 이런 값을 읽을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다시 돌아오면은, 자, 이런 값을 읽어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표를 이렇게 직접 이 값들을 이제 찾아보는 연습을 해야 될 것이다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계의 전체 부피는 액상 더하기 기체상. 그래서 이것은 이렇게 쓰고, 각각의 MF는 8kg이라고 주어졌고, VF는 표에서 읽고, 그 다음에 기체상도 마찬가지로 해서 이렇게 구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용기의 체적. 자, 다른 방법으로는 건도 X를 이용합시다. 건도 X는 정의에 따라서 전체 질량 MT분의 기체상의 질량 MG니까 이렇게 계산이 되죠. 자, 그래서 이제 여기 평균 비체적은 이제 우리가 혼합물에 있어서는 당연히 평균을 다루기 때문에 이제 그 평균이란 것도 그냥 생략을 하고 그냥 비체적이라 그러면 아까 이런 공식이 있었죠. 그래서 그 값들을 다 대입을 해주면은 또 이렇게 마찬가지로 구할 수가 있고, 비체적을 아니까 전체 부피는 거기다 질량을 곱하면 된다. 이렇게 해서 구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예제 3의 5를 봅시다.
그래서 센겔 책에서는 우리가 이 예제 하나하나를 이제 거기 나오는 용어라든가 이런 것을 다 알면서 지나가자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포화액과 증기 혼합물의 성질이다 하는 거죠. 자, 그래서 80리터 용기인데 4kg이 이제 refrigerant 134A다 하는 게 이제 어떤 그 차량용 에어컨 냉매예요. 자, 그것이 160kPa인데 이런 여러 가지 성질을 정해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 그림에 보면은 이제 지금 압력이 160kPa이고 지금 이제 이것이 과연 어느 상태로 있느냐 하는 거죠. 그 혼합물이라고 그러면 요 선분상의 어딘가에 지금 상태가 있을 것이다 하는 거예요. 근데 주어진 정보는 이제 냉매 이것이고 이제 압력과 질량이 주어지고 부피가 주어졌을 뿐이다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새로운 물질이 나왔으니까 그것을 한번 알아보면은 여기 링크를 시켜놨어요. 그래서 우리 구글 강의 문서에 자, 이것이 그 R134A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열어놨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린다는 거죠. 프레온 134A. 자, 그래서 분자 구조는 이렇다 하는 거죠. 여기 탄소가 있고 수소가 있고 그 플루오린이 있고 뭐 이런 식으로 결합이 돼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뭐 이런 것이 있고 그래서 이제 여기 있는 동영상은 이 tetra는 이제 그 네 개 fluoro, 그러니까 fluorine 그 원자가 네 개가 있다는 거죠. 에탄, 이걸 갖다가 물에 부을 때 이제 어떤 현상이 난다는 걸 보여주는 거고, 우리가 또 이제 어떤 공학적인 관점에서 이제 자동차에 그 이제 에어컨을 틀었을 때 시원하지 않다 그러면 그 냉매를 보충해 주죠. 그런데 이제 어떤 그 R-134a 캔에서 이렇게 자동차랑 연결을 해 갖고 냉매를 보충해 주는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또 실무적인 것도 지나가다가 한번 알아보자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비체적은 여기서 구하면 되죠. 우리가 1리터라는 것이 전번에 나왔지만은 이제 1리터라는 거는 이제 10cm 사방 정육면체다 하는 거죠. 10cm, 10cm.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바로 계산을 하면 1리터는 10의 마이너스 3승 미터 3승이다 하는 것을 이제 전번에 다룬 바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제 SI 단위다 하는 것에 이제 주의를 기울여야 된다 하는 것이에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이건 우리가 늘상 다뤘던 표를 본 것은 물인데 이것은 그 냉매 R134a니까 표도 다르겠죠. 그래서 이제 A의 12표를 봅시다. 이렇게 열고 A의 12표. 그래서 그것이 지금 160 킬로파스칼이다 하는 거일 때 그때 온도가 이제 이렇게 포화 온도가 마이너스 15.60 도씨다 하는 거고, 이제 똑같은 요령으로 이제 비체적도 읽고 내부 에너지, 엔탈피, 엔트로피 등등을 읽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것은 그 R134a 다 하는 거죠. 우리가 A4나 A5는 이제 물 관련이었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읽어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구한 비체적이 이 두 값 사이다 하는 얘기는 지금 이것이 그 혼합물의 상태로 있다 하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떤 그 압력이다, 뭐 건도다 이런 값들이 주어졌을 때 이것이 압축액인지 혼합물인지 과열증기인지 그런 걸 이제 구하는 예제가 이제 뒤에 나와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판별해 주는 것 중에 하나가 어떤 비체적이 VF와 VG 사이에 있으면 이것은 어떤 포화액과 그 증기의 혼합물이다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온도는 우리가 아까 찾았고, quality는 그 관계식에 따라서 계산을 하면 된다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뭐였느냐면은 엔탈피 계산하는 건데 그 비체적이나 내부 에너지나 다 이제 이런 류의 관계식이 성립한다는 거죠. 평균 엔탈피는 액상의 엔탈피 더하기 건도 X 곱하기 HFG다. 그래서 이제 읽으면은 계산을 하면은 이 값들을 읽어서 계산을 하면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증기의 질량은 이제 mg는 이제 건도에다가 전체 질량이죠. 우리가 건도 자체가 정의가 이제 이렇게 되니까 자꾸 우리가 반복해서 그 용어를 얘기하고 또 써가면서 이제 익숙하게, 자, 건도 X라는 것은 계의 전체 질량 MT분의 기체상의 질량이다 하는 거죠. 우리가 액체는 습하다, 기체는 마르다, 뭐 이런 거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니까 우리가 기체상의 질량은 X 곱하기 총질량 MT다, 이런 관계식이 성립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기체상의 전체 부피는 대문자는 비체적에다 질량을 곱한 거니까 이렇게 하고, 그 기상일 때 비체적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되고, 이것은 이제 생활 단위인 리터로 바꿔주자면은 미터 삼승에 이제 1000배를 해줘야 되죠. 그래서 77.6이다 하는 리터다 하는 그런 값이 나온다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절은 이제 superheated vapor, 과열증기다 하는 거죠. 자, 그 다음 예제는 이게 이제 영국식 단위계니까 우리가 또 생략을 하고, 표도 다르죠. 표가 영국식 단위계는 그 English를 붙여서 이거는 이제 영국식이고, SI 단위계는 요 E자가 없어요. 자, 예제 3의 7을 한번 봅시다. 그래서 지금 이 과열 증기인데, 그러니까 이런 TV 선도에서 여기선 T하고 엔탈피로 돼 있네. 그래서 과열 증기하면 이 정도의 이제 그 상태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압력이 0.5 메가파스칼, 메가는 10의 6승이니까 이제 자, 요것만 한번 다루고, 자, 1 메가파스칼은 이제 메가가 10의 6승이죠. 10의 6승 파스칼. 킬로파스칼로 고치면은 10의 3승 킬로파스칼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1기압이 대략 100킬로파스칼이다 하는 건 기억을 해두고, 자, 그래서 엔탈피 H가 2890 킬로줄 per 킬로그램이다. 이랬을 때 이것의 이제 온도를 정하라. 자, 그래서 이제 이거는 과열 증기표가 테이블 A의 6이다 하는 거니까 A의 6을 봅시다. Superheated water. 그래서 이제 이건 압력에 따라서 이렇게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0.5 메가파스칼일 때 이제 이런 그 H 값을 읽을 수가 있는데 딱 우리 입맛에 맞는 그것이 없다는 거예요. 이 표에서는. 그래서 이제 2890이다 하는 거를 이제 그 표에서 못 읽으면 도대체 어떻게 하느냐면 이제 어떤 그 테이블 사이의 값일 때, 값을 가질 때 그것을 또 계산을 해주는 그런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봅시다.